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안면도 고남면 장곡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오천오백오십사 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천육백팔십 평입니다. 매매 물건의 용도지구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서는 토지 면적의 이십 퍼센트를 건축할 수 있으며 또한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이 본 매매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저수지와 접하고 있으며 매매 물건 진입도로는 시멘트 포장도로입니다. 시멘트 포장도로 아래에는 상수도 관로가 묻혀 있어 본 매매 물건의 건축을 할 때에는 상수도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건너 아스팔트 포장도로에는 운여, 장산포, 장곡, 바람아래 해수욕장 가는 길목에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모양입니다. 매매 물건은 붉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모양으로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봐야 되겠지만 대략적으로 붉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모양으로 본 매매 물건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매매 물건은 안면도 남측 고남면 장곡리에 속하고 있으며 매매 물건 동측에는 칠십칠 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서측에는 운여 해수욕장, 장산포 해수욕장, 장곡 해수욕장, 바람아래 해수욕장이 있으며 본 매매 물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네 곳의 해수욕장 가는 길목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본 매매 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매 물건 동측에는 칠십칠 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칠십칠 번 국도는 금년 말 사 차선 공사를 할 예정이며 칠십칠 번 국도 안면도 끝인 영목항에서 원산도까지는 교량으로 연결되어 차량이 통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산도에서 대천 해수욕장까지는 해저터널 구간입니다. 해저터널 구간은 이미 십여 년 전부터 공사를 하여 금년 십일월 삼십일 날 개통할 예정입니다.
해저터널이 개통되면 본 매매 물건에서 대천 해수욕장, 죽도 관광단지, 무창포, 독산 해수욕장, 춘당대를 거쳐 비인 해수욕장, 그리고 금강 하굿동과 금강 하굿동과 군산 서만금을, 새만금을 거쳐 변산 반도까지 이어지는 서해안 관광벨트가 형성될 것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에서 각 해수욕장과 칠십칠 번 국도와의 거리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본 매매 물건에서 칠십칠 번 국도와의 거리는 일 킬로미터가 채 안되는 구백팔십 미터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샛별 해수욕장까지는 사 점 삼 킬로미터, 운여 해수욕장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장산포 해수욕장까지도 이 점 오 킬로미터가 채 안되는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장곡 해수욕장까지도 이 점 오 킬로미터, 바람아래 해수욕장까지는 이 점 팔 킬로미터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에서 원산도까지는 칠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산 넘어 넘어 돌고 돌아 그매에 오르려니 그매 어둠에 연애 발만 돌고 도네. 강 건너 건너 흘러 흘러 그물에 적시려니 그물 어둠에 연애 몸만 흘러 흘러 발만 돌아 발밑에는 동그라미 수북하고 몸 흘러도 이내 몸은 그 안에서 흘렀네. 동그라미 돌더라도 아니 가면 어이해 그물 좋고 그매 좋아 어이해도 가야겠네. 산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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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아가는 길에 뱅글뱅글 돌더라도 어이 아니 돌을 쏘냐. 흘러 흘러 세월 가는 내 푸름도 한때인 걸 돌더라도 가야겠네. 내 꿈 찾아 가야겠네. 산 넘어 넘어 돌고 돌아 그매에 오르려니 그매 어둠에 연애 발만 돌고 도네. 강 건너 건너 흘러 흘러 그물에 적시려니 그물 어둠에 내 목만 흘러 흘러. 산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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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아가는 길에 뱅글뱅글 돌더라도 어이 아니 돌소냐. 흘러 흘러 세월 가는 내 구름도 한때인 걸 돌더라도 가야겠네. 내 꿈 찾아 가야겠네.